안녕하세요. 부동산 호스트 박다영의 비타민TV 시작합니다. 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요, 지금 이 풀벌레 소리가 들리시나요? 네, 한참 이렇게 시끄러운 가을을 맞이하고 있는 이런 어떤 풀밭 같은 곳인데요. 여기는 지금 저 뒤쪽으로 세종시를 앞으로 먹여 살릴 그 일자리가 들어오는 스마트 국가산단이 들어오는 와촌리입니다. 예전에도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 요 지금 아래쪽으로 길이 있고 이제 도로가 있고 그 도로 반대쪽이 국가산단이 되는 거고, 이제 이쪽 편으로 상업용지가 가능한 계획관리 토지가 나온 게 있어서 지금 소개를 드리려고 하거든요. 여기가 한 27개 필지 정도 되는 이제 분양하는 그런 토지이기는 한데, 조감도랑 이런 것들 나중에 원하시면 추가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안으로 이제 도로를 내주고 도로 옆으로 한 200평 정도 되는 필지들이 배치가 되면서 상업시설 가능하기 때문에 1층에 상가 들어가고 위로 다가구 들어가는 그런 종류의 주택도 가능하고, 아니면 완전히 근린 상가가 있는 그 상가 건물로도 지으실 수 있는 곳입니다. 스마트 국가산단 안에는요, 그 공동주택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아파트가 같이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가 바로 길 건너면 그 아파트 단지들이 들어가는 위치라서 추후에 여기 상가가 들어온다고 해도 상당히 좋은 그 시너지가 날 만한 위치이고요. 게다가 아파트가 들어온다는 건 그 주변으로 사람들이 살기 좋은 기반 시설들이 들어온다는 얘기가 되고, 그러면 이쪽에 다가구 같은 것들이 들어와 있어도 그 시설을 공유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살기 좋은 곳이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지금 여기 이 시행하시는 쪽에서 카페를 요 지금 단지 안에다가 만들 계획으로 되어 있고, 아마 이제 조만간 뭐 인허가가 진행이 되면 카페 공사하는 것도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 내용에 관해서 요 관계자분한테 제가 좀 더 자세히 여쭤보고 설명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잠깐 저희 시청자들을 위해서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이 와촌리 국가산업단지 바로 앞에 상업시설 용지를 만들고 있는 브라보 컴퍼니라는 저희 회사의 이사로 재직하고 있는 김지정 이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지금 요 부지를 브라보 컴퍼니, 네, 브라보 컴퍼니에서 개발하고 계시고, 여기를 지금 이름을 무슨 캠프,
네네, 네네. 브라비 캠프라고 가칭으로 일단은 정해놓은 상황이고요.
나 그 이름은 나중에 바뀔 수도 있고, 네, 그 전체 컨셉을 지금 어떻게 잡으신 거죠?
아, 나중에 바뀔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스마트 산단 83만 평 들어오는 그 위치에 바로 앞에 저희가 4,000세대 공동주택이 들어오거든요.
아, 네.
그쪽 라인 통해서 저희가 이제 상업시설 용지가 그 안에 되게 부족하다는 거를 저희가 좀 알고 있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상업시설 용지를 대체하기 위해서 저희 회사에서 이쪽 라인으로 해서 상업시설 용지를 만드는 거죠.
가장 쉽게 말씀드리면 이쪽에다가는 상가주택, 뭐 1층에, 1, 2층에는 그 식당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좀 집어넣을 수 있는 그런 브랜드들이 들어오고요.
네. 네.
나머지는 이제 뭐 그 투룸이나 원룸 아니면 본인들이 그 땅 주인분들이 거기다 이제 집을 짓고 사실 수 있는 그런 라인으로 좀 구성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일단 여기가 뭐 용도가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 내가 지을 수 있는 건 상가, 뭐 그냥 단독주택도 가능하고, 그러니까 내가 단독주택 짓고 싶으면 크게 여기가 몇 층까지 지을 수 있죠?
그쵸.
4층.
4층까지 지을 수 있습니다.
계획관리니까 건폐율은 40에 100% 해서 뭐 그렇게 크게 저택을 대저택을 <laughs> 지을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보통은 그만큼 쓰기가 이제 뭐 너무 크니까 거기다가 뭐 상가는 좀 넣고 내가 위로 우리 집을 짓고 살아도 되고, 아니면 임대할 수 있게 이렇게도 할 수 있고, 또 카페가 이쪽으로 지금 크게 들어온다고 들었는데 한번 부지 설명을 조금 해주시겠어요?
건폐율 용적률이 40에 100%죠. 네. 그쵸, 그쵸. <laughs> 그쵸. 그죠. 네. 그쵸. 네네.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부지가 대략 한
네, 제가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저희 그 회사 보유분을 해서 대략 한 1,500평을 저희 회사 보유분으로 가져와서 이쪽에다 4층짜리 건물을 짓습니다.
네. 지금 요 넓이.
그리고 4층짜리 건물에 총 그 저희가 카페를 계획을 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다 카페가 들어오는 건 아니고요.
네.
뭐 1층이라든가 2층까지만 카페를 하고 나머지 층수에는 다른 브랜드들을 입점시킬 계획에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부지로 보면 나중에 저희가 그걸 보여드릴 텐데, 부지 중에 제일 안쪽 좀 높은 쪽이 지금 요 위치가 되는 거고, 네.
그쵸. 이 위치에서는 저희가 실상 지금 자풀이 많이 자라 있어서 저쪽 그 경관이 좀 view가 좀 안 보이긴 하는데, 여기서는 행복도시 아파트까지 조망이 가능한 그런 view가 나오고요.
네. 네.
실질적으로 4층짜리 건물이 지어졌을 때는 세종시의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그 위치에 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제 스마트국가산단 바로 건너편이라서 기본적으로 이 카페나 이런 거 이제 일 끝나고 우리가 이제 뭐 약속 잡고 데이트하고 뭐 이렇게 하기도 좋고, 세종시 행복도시 내에서 사실 좀 우리가 인스타 찍을 만한 그런 데가 많이 없잖아요.
그쵸. 네네. 그쵸. 그쵸.
근데 그런 컨셉을 잡아서 좀 행복도시에서 여기까지 얼마나 걸리나요, 거리가?
대략 한 15분, 10분, 15분 정도. 네.
15분. 제가 지금 나성동에서 여기 들어올 때도 한 20분 채 안 걸렸던 것 같거든요.
그쵸.
근데 길이 또 더 넓어지잖아요, 지금보다는.
그쵸. 지금 1번 국도 라인을 지금 4차선, 왕복 4차선 도로를 왕복 8차선으로 늘리고 있고, 그쪽 라인을 통해서 상행선, 하행선은 BRT 라인이 들어오고, 그러면서 이제 길이 2023년도 12월 달까지 준공을 목표로 지금 달려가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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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한 1년 남짓 남았으니까 뭐 얼마 안 남았네요.
그쵸.
네, 그럼 그 길이 넓어지고 또 이제 육생활권 쪽에서 스마트 국가산단으로는 바로 진입할 수 있는 도로가 생긴다고 들었거든요.
그쵸, 그쵸.
그 스마트 산단 내부에 또 6-2 생활권까지 뚫릴 수 있는, 바로 갈 수 있는 한 3분 미만의 신규 도로가 하나 생기고요.
네. 네.
그리고 1번 국도 라인에서 타고 올 수 있는 그 도로가 하나 생기고, 그 다음에 서울 세종고속도로가 2024년도 6월 달에 완공 개통되지 않습니까?
네.
그쪽에서 타고 들어올 수 있는 도로가 또 신규 도로가 하나 생기죠.
그러니까 이 스마트 국가 산단이 워낙 이제 세종시에서 주요하게 생각을 하다 보니 여기로 굵직굵직한 도로를 다 통과시키기 때문에 이 입지에도 상당히 이제 도움이 되는, 접근하기가 좋은 그런 상황이네요.
그쵸. 그쵸.
그러면 그냥 내가 여기다가 상가주택을 짓고 임대 수익을 올린다 이런 것뿐만 아니라 나중에 이 토지 집가 상승도 또 많이 기대를 좀 해볼 만 하겠네요.
그쵸. 지금 현재 이 주변 시세를 보면 700에서 800 이상 호가를 하고요.
네. 네. <gasps> 벌써 그렇게 올라갔네요.
지금 1000 단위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1000단위까지 올라간 게 있고. 근데 막상 지금 우리가 눈에 안 보여서 그렇지 여기 국가산단이 들어왔다 하고 딱 보면 여기가 입지가 사실 지금 천 가는 거 못지않게 지금 좋은 입지가 되니까 그만큼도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그쵸. 저희 단지 바로 앞에 4,000세대의 공동주택이 들어오기 때문에 저희는 그렇게 표현을 하죠.
4,000세대 바로 맞은편이니까.
예전에 그 일산 신도시 개발했을 때, 분당 정자동 개발했을 때, 그때 분당 정자동에 카페가 하나 둘씩 들어오면서 거기가 카페 거리가 형성된 것처럼 저희 쪽에도 저희가 먼저 여기다 1,500평을 할애해서 카페 건물을 짓고 먼저 하다 보면 낙수 효과로 인해서 저희를 또 쫓아오는 그 신생 또 그 브랜드들이 들어올 테니까, 그러면 이쪽 라인들이 카페 거리가 될 수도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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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러면은 내가 내 건물 짓고 1층에다가 좋은 카페를 하나 넣으면 같이 그 시너지로 같이 이제 막 활성화가 되겠네요.
그쵸.
아, 네. 하여튼 지금 들어보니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현재 부동산 시장이 많이 좀 침체되어 있는 가운데 그래도 현금을 좀 보유하시고 이제 아파트 투자가 안 되니까 어디 좀 투자를 해놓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네.
여기 지금 와촌리 현장은 저도 지금 적극 추천을 하는 그런 현장이 되겠습니다.
음.
제가 한번 좀 더 둘러보고 궁금하신 분은 여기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현장 안내도 해드리고 또 더 지금 알려드릴 게 훨씬 더 많아요. 사실 여기 호재 같은 것들이 너무 많아서 그런 것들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네, 이사님 오늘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지금 드론으로 내려다보고 있는데요. 북쪽에서 남쪽 방향으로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요 토지가 길게 해당 토지가 되고 거기에 27개 필지로 각 토지를 분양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대각선으로 길게 보이는 저 오른쪽 편, 네, 이쪽이 이제 스마트국가산단 들어오는 자리입니다. 네, 이렇게 넓게 지금은 다 논밭이고 야산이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다 토지 조성을 통해서 산업단지가 들어오게 되는 거죠. 네, 지금 요 중간에 길 보이시죠? 차들이 다니고 있는 이 길, 왼쪽 편으로 지금 산이 보이는 요 부분이 공동주택 4,000세대 정도가 들어오는 그 부지가 되고, 그 주변으로 쭉 넓게 스마트국가산단 들어오고요. 요 오른쪽 이 도로도 이제 다시 한번 정비가 되겠죠? 그 도로 오른쪽 지금 보이시는 요 토지 길게 오늘 해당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현재는 이렇게 농사 지으시는 토지도 있고, 아니면 지금은 이제 농사 짓기에 애매하니까 그냥 좀 그냥 내버려 둔 토지도 있고 그런 상황이네요. 요 지금 앞쪽으로 지금 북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이제 북쪽 끝에 아까 말씀드린 그 카페가 한 3개 필지에 걸쳐서 미리 조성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 입구에 음식점이나 카페가 같이 들어와주면 카페 거리 이런 식으로 이제 소문이 나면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방문을 하죠. 북쪽으로 보이고 저기 북쪽 끝에 조치원 보이고 있고요. 조치원에서 1번 국도를 쭉 따라서 이제 행복도시로 들어오게 됩니다. 지금 요 라인 따라서 저기 앞에 1번 국도가 현재 8차선으로 넓어지고 있어요. 지금 다 공사 중에 있는 그 도로이고요. 저기 오른쪽 끝으로 육생활권 보이죠? 아직 육생활권은 다 조성이 된 것이 아니라 훨씬 더 지금 넓어져서 나올 거예요. 추후에 아파트 더 들어올 거고요. 앞으로 네, 이렇게 보시면 저쪽으로는 지금 조치원 일반 산업단지가 있습니다. 저 일반 산업단지와 스마트국가산단이 이제 거의 겹치게 될 거예요. 합쳐서 크게 산업단지가 조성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오른쪽에 있는 스마트국가산단에서 저기 앞에 보이는 육생활권까지 바로 한 3, 4분이면 들어갈 수 있게 도로가 또 개통이 된다고 하니까 실제로 이 스마트국가산단에는 요 산단 안에 있는 주거, 그 공동주택 거기서 거주하시거나 아니면 행복도시에서 거주하시면서 출퇴근하시거나 하시는 분들 다 계실 거고요. 또 온 가족이 다 와서 살지 않는 경우에는 원룸이나 투룸 요런 데 거주하실 분들 많으시겠죠. 그러면 현재 본 사업지 요쪽으로 다가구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어 보여요. 네, 현장 위치 앞에 노랗게 표시되어 있는 쪽이 지금 공동주택 아파트가 들어오는 곳이고, 오른쪽으로 일본국도 연결되는 도로도 이제 연결될 거고, 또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24년도에 개통될 텐데 거기와 연결되는 도로도 이렇게 왼쪽 아래쪽으로 연결이 되고, 지금 표시는 되어 있지 않지만 중간에서 이렇게 쭉 내려오는 행복도시로 바로 들어가는 그 도로도 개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올해 말부터 이제 보상 들어가서 내년 보상하고 토목공사 들어가면 한 2028년 정도 되면 다 조성이 끝나고 이제 업체들이 공사해서 입주를 시작할 것 같네요. 네, 여기 지금 국가산단 공동주택이 들어왔을 걸 예상하고 만들어 놓은 조감도이고요. 이건 카페 이렇게 만들어지는 그 조감도를 일단 예상으로 만들어 놓은 그 모습입니다. 네, 저는 미스터홈 세종센터 부동산 호스트 박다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